다윗이 지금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이렇게 많은데 내가 누워서 자고 깨었으니 5절 말씀에 그 여호와께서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내가 누워서 잘 수 있었습니다. 이것은 요즘 말로 우리가 참 사람 무사 아니라고 태평하고 개념 없고 현실 감각 없는 게 아니라 그런 거 다 알아요. 그렇지만 하나님도 계시다고 하는 것, 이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. 성경적인 용어로 덕목이라면 이 사람이 확신을 가지고 있었고 평강을 가지고 있었고 또 그 다음에는 온유한 것이죠. 오늘 온유한 것에 집중하고자 합니다. 성경에서는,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온유한 사람 복이 있나니 어떻게 돼요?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. 그 온유한 거하고 땅을 기업으로 받는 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? 우리가 막 하려고 한다 그래봤자 그 자기가 얻는 것 별것 아닙니다. 온유함 가운데에서, 평정심을 늘 누리는 가운데에서 이거 가지지 말아야 할 것은 내가 안 갖고 남들 다 뛰어갈 때에 겨우 그거 말고요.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바로 그 크고 놀라운 것을 받아 누리는 사람은 따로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온유 한자로 이렇게 표현을 하죠. 뭐 따뜻하다고 불화라든지 어떤 그런 걸 쓰지 않고 물숫자하고 가둘 숫자, 그리고 그릇 명자, 물을 그릇에다 가두었다. 그리고 부드러울 유는 나무목 그 위에 창모, 바로 이것입니다. 물을 그릇에다 가두는 것이 무슨 온입니까? 마는 그리고 물처럼 자꾸 쏟아지는 것, 사람 몸이 물로 70% 이상 구성되어 있다고 하는 것, 이것을 가둔다. 감정에 치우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. 다급하다고 해서, 기분 나쁘다고 해서, 화가 난다고 해서, 아주 때로는 우울하고 짜증나고 무기력하다고 해서 이거 나 가는 대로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이래서는 안 돼. 평정심을 유지한다고 하는 것은 힘이고 이건 참으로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창은 전 정말 상대방을 해치고 싶지만 나무 위에다가 던져 올려놓고 말로 한다고 하는 것, 그것이 바로 온유죠. 그렇습니다. 우리가 다른 것으로 막 내세워서 하지 않고 평정 가운데에서 말로 모든 것을 풀어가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.
1990년에 개봉한 것으로 제가 기억하는데요. 얼마 전까지만 해도 추석이나 설날에는 꼭 보여준다고 하는 거 사람들이 얘기하는데, 임권택 감독의 장군의 아들이라는 영화 우리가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. 거기에 그 김두한 말고 종로 야시장 쪽에 쌍칼과 또 이 김두한이 몸담고 있었던 그 단성사 우미관 안에 그 김규환이 잡혀 들어가게 되니까 또 거기에 오야 자리로 무사시를 데려다 놨어요. 근데 이제 둘 사이, 쌍칼과 무사시 사이에 좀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쌍칼이 가지고 가서 당신은 좀 싸웁시다 하고 이제 싸움을 합니다. 그런데 쌍칼이 집니다. 칼을 맞게 되는데 병원에 입원해서 이 김두한이 찾아가니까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아, 내 시대는 이렇게 가는 거다. 참 허무하게 진다. 내가 너무 흥분했었어. 냉정이야말로 싸움꾼들이 지켜내야 될 마지막 덕성인데, 그렇게 얘기를 해요. 감정에 치우치고 흥분하는 것 말고 냉정한 것. 그 그대로 동전의 양면이 뭐냐 하면 이제 온유한 것이죠. 여러분, 정말 이 시대에 온유가 필요합니다. 예수님의 말씀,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유가 좋다고 하는 것, 내 안에 있는 이 모든 것 흥분하고 좋을 때 좋고 안 좋을 때는 또 굉장히 우울해지고, 내가 좋은 듯 하지만 아무것도 아닌 듯 하지만 속에서는 칼을 갈고 있는 거고 뭐라 그래요? 교활한 거죠. 그거 다 온유하지 못한 것들입니다. 이걸 다 내려놓아야 되는데, 우리 하나님께서도 말씀해 주시고 여러 모양으로 우리에게 또 때로는 책을 읽으면서 관계를 통해서 약물 중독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가라앉혀주는 음료, 과일들도 많이 있고 또 햇빛을 쬐는 것도 우울증을 치료하는 데에 도움이 되는 것들 우리에게 많이 주셨죠. 자, 오늘 더해서 우리가 오늘 음악을 한 편 듣고자 합니다. 여러 가지 음악들이 많이 있지만 하나를 콕 집어서 모차르트의 플룻과 하프 그리고 오케스트라를 위한 협주곡, 쾨헬 번호로 299번입니다. 세 개의 악장으로 되어 있는데 두 번째 악장 안단테, 이걸 우리가 들으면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린다고 하는 것, 온유함을 찾는다고 하는 것, 너무 우리가 화내지 말고 흥분하지 말고 온유함을 찾고, 너무 다운되지 말고 이 온유함을 지켜낸다고 하는 것, 이 음악이 들려주는 이야기, 하나님께서 이 모차르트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을 듣고 또 우리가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